오늘 수리하게 된 물건은 Dynamic Industry System, 줄여서 다스메이커의 관절 로봇입니다. 명판에서 보실 수 있듯이 24V DC 전압을 이용하여 구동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현재 세타축 서보 불량 에러가 발생한다고 하셔서 저희에게 수리를 의뢰를 해주셨습니다. 기본적인 구성은 지금 보셨듯이 R축과 세타축, 그 다음에 여기 볼 스크류를 사용하여 Z축으로 이렇게 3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Z축의 경우에는 브레이크를 사용하여서 지금 전원이 빠졌을 때도 주저앉지 않도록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브레이크를 풀고 리니어와 볼 스크류를 지금 확인을 했을 때도 상태가 매우 양호했습니다. 구리스 상태도 상당히 양호했었고요. 주기적으로 유지보수를 받은 흔적이 많았습니다. 모터의 파워선과 케이블은 여기 있는 모듈을 통해서 전부 취합이 돼서 하단 보드로 들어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하단 보드는 DC-DC 컨버터가 이렇게 장착되어 있고, 옆에 진공 밸브 제어 유닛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하단에 vacuum line을 통해서 진공 상태를 조절해서 물건을 픽업을 하는 시스템으로 보입니다. 반도체 공정 쪽에서 사용되는 것들이라서 전체적으로 유지보수가 매우 깔끔하게끔 되어 있었습니다. 구동 테스트를 위해서 로봇과 PC를 연결해 봤는데 정상적으로 구동 테스트가 되지 않고 세타축 알람 때문에 로봇 제어가 끊기는 것이 주된 원인이었습니다. 이상은 분해를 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봇의 모듈에서 확인된 불량 부품들을 모두 교체를 했고, 이제 검증을 위해서 테스트 구동을 해볼 차례입니다. 현장에서 지원해 주신 프로그램을 통해서 PC와 연결해서 구동 테스트를 해볼 건데요. 모듈에서 자체적으로 지원하는 홈 포지션 동작과 teaching을 통해서 시퀀스를 짜서 이렇게 구동 테스트를 해볼 예정입니다. 수리하기 전에는 여기 있는 모터 상태창에서 ON 버튼이 활성화가 안되고 그대로 튕겨버렸는데요. 알람이 뜨면서요. 현재는 상태창을 봐서는 그런 증상 없이 정상적으로 모터 구동이 유지되어 위치를 잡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럼 설정해둔 동작을 시작해서 모터 테스트 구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없습니다.
사이클 테스트가 정상적으로 유지 확인되었고 테스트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없으로 구동 테스트가 완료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